최근 암호화폐 시장은 미국 경제와 글로벌 금융 환경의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새로운 방향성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을 중심으로 Ethereum, 리플, 도지코인 등 주요 암호화폐들은 각기 다른 요인에 의해 영향을 받고 있으며 투자자들에게 기회와 리스크를 동시에 제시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여전히 디지털 자산 시장에서 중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몇 달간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되면서 기관 투자자들의 유입이 가속화되고 있으며 이로 인해 거래량이 급격히 증가했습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동결 가능성 또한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디지털 금이라는 별칭에 걸맞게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금리 동결이 실제로 이루어질 경우 비트코인이 15만 달러에서 20만 달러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는 전문가들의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단기적으로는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며 조정 국면이 나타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이더리움은 디파이와 NFT 생태계의 중심축으로 암호화폐의 실질적 활용성을 입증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Ethereum 2.0 업그레이드 이후 네트워크의 에너지 효율성이 개선되면서 많은 기관, 투자자들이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스마트 계약을 기반으로 한 다양한 탈중앙화 애플리케이션 dApp이 활성화되면서 이더리움의 수요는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더리움의 가격은 2000달러 선에서 강한 저항을 받고 있으며 이를 돌파하지 못할 경우 조정 가능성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동시에 경쟁 플랫폼인 솔라나나 폴카닷과의 기술적 경쟁은 이더리움의 입지를 유지하기 위한 중요한 과제가 될 것입니다. 리플은 최근 SEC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와의 법적 분쟁에서 일부 승소하면서 글로벌 결제 네트워크 확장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중동과 아시아 시장에서 리플의 채택 사례가 증가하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 신호입니다. 리플의 기술은 국경 간 송금을 보다 빠르고 저렴하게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 금융권에서 점차 신뢰를 얻고 있습니다. 그러나 리플의 가격은 여전히 소송의 최종 결과에 따라 큰 폭의 변동성을 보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로 인해 리플 투자자들은 SEC와의 소송 관련 뉴스뿐만 아니라 글로벌 결제 시스템 확장과 관련된 소식에도 주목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도지코인은 독특한 커뮤니티 기반의 암호화폐로 최근 일론 머스크의 발언과 소셜미디어 플랫폼 X구 트위터와의 결합 가능성으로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머스크는 도지코인을 대중의 암호화폐로 칭하며 이를 X의 결제 수단으로 도입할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이러한 뉴스는 도지코인의 단기적인 상승 모멘텀을 제공했지만 실질적인 활용성이 부족하다는 비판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도지코인은 현재 0.07달러에서 0.05달러 사이의 가격 변동을 보이고 있으며 머스크의 추가적인 발표나 플랫폼 업데이트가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것입니다. 그러나 밈코인이라는 한계와 경쟁 코인의 증가로 인해 장기적인 입지는 여전히 불확실합니다. 미국 경제는 암호화폐 시장의 중요한 변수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연준의 금리 정책은 암호화폐 시장의 방향성을 결정짓는 핵심 요인 중 하나입니다. 금리가 동결되거나 인하될 경우 암호화폐 시장으로의 자금 유입이 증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예상보다 긴축적인 정책이 이어질 경우 암호화폐는 위험 자산으로 분류되어 추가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달러 지수의 움직임도 암호화폐 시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최근 달러 지수가 약세를 보이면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같은 주요 암호화폐가 상승세를 보였으나 달러가 다시 강세를 보일 경우 시장 흐름이 반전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투자자들이 주목해야 할 또 다른 변수는 글로벌 규제 환경입니다. 특히 미국 SEC의 새로운 규제 발표나 주요 국가들의 암호화폐 관련 법률 변화는 시장 전체에 강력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규제 리스크는 시장 심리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며 투자자들은 이에 대한 최신 정보를 지속적으로 확인해야 합니다. 또한 암호화폐 생태계의 기술적 발전과 보안 리스크도 중요한 관찰 포인트입니다. 피싱 공격, 해킹, 가짜 프로젝트 등은 여전히 투자자들이 주의해야 할 요소로 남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암호화폐 시장은 현재 상승 가능성과 변동성이 공존하는 국면에 있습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장기적인 성장 동력을 가지고 있으며 리플과 도지코인은 단기적인 기회 요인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시장의 변동성과 불확실성을 감안해 투자자들은 철저한 분석과 리스크 관리를 기반으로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미국 경제와 글로벌 금융 환경, 그리고 기술적 기본적 분석을 바탕으로 시장 흐름을 예의주시하며 적절한 투자 결정을 내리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